미들급 사 라운드 경기고요. 안산제일체육관의 이노진 선수 그리고 더원복싱짐의 정용완 선수의 대결입니다.
이어서 홍코너 이노진 선수 출전! 오늘의 다섯 번째 경기 복싱의 미들급 사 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홍코너 안산제일체육관 소속 삼십오 세, 신장 백팔십삼 센티미터, 체중 칠십일 점 구오 킬로그램 이노진! 이어서 정코너 더원 복싱짐 소속 이십삼 세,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체중 칠십이 점 일 킬로그램의 정용완! 자, 이번 경기의 주심은 이현우 심판.
자, 이 대결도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안산제일체육관의 이노진 선수 서른다섯 살이고요. 백팔십삼 센티미터 사우스포예요. 정용완 선수는 스물세 살 더원복싱짐 소속이고 백칠십팔 센티미터 삼 전 일 승 일 패 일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노진 선수는 지난 유월 이십칠일에 배틀로얄 십육 강전에서 데뷔전을 치렀고요. 전진욱 선수에게 사 라운드 판정패를 했지만 어, 좋은 기량을 보여줬었어요. 간발의 차이로 그때 탈락을 했고 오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하얀색 트렁크의 이노진 그리고 은색 트렁크의 정용완인데요. 오늘의 첫 번째 중량급입니다.
자, 오늘 어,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의 경기가 참 많습니다.
네.
어, 이 대결도 저 오소독스와 사우스포의 대결인데요.
오, 레프트!
자,
라이트 바디. 자, 정용완의 페이스 몰아붙입니다.
어,
라이트 다시 한 방 더.
자, 이노진 선수 조심해야 돼요.
밸런스를 잃은 이노진. 자, 어퍼컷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자, 이노진 선수 수비에 좀 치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용완은 좋은 기회를 잡았는데요.
자, 이노진. 네. 일 라운드 자신의 페이스로 끌고 오는 정용완. 자, 콤비네이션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라이트. 피하면서 레프트, 어퍼컷 다시 한번. 라이트! 라이트! 자, 어퍼컷 크게 빗나갑니다. 정용완. 빙글 돌아서면서 림에 모아놓고.
자, 어, 두 선수 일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어, 정말 대단한 타격전을 펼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정용완의 라이트. 좁은 거리에서도 잘 맞추, 맞추고 있습니다. 자, 어퍼 이후 레프트.
자, 잘 피해줬는데요. 자, 일 라운드부터 상당히 불꽃 튀는 대결입니다. 레프트 다시 한번. 라이트와 스트레이트를 섞어주는 이노진인데요. 정용완 멀어지면서 라이트. 자, 어퍼컷을 뚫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라이트 몰아놓고 어퍼컷 빗나가고 라이트 스매싱 블로우. 라이트 다시 한번 바디 라이트 라이트 레프트와 라이트 컨비네이션. 정용완 완전 페이스.
자, 정용완 선수, 어, 어.
어허, 라이트 한방 다시 한 번 더. 이노진의 커버링이 내려갑니다.
자, 이노진 선수는 좀 자신을 추스려야 돼요.
자, 이노진 선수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자, 업라이트 스타일을 고수하면서 자신의 페이스를 가져가는 정용완. 이번에도 스트레이트 세 번. 자, 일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정용완 선수의 그 공격이 상당히 야무지거든요.
네. 자, 이런 야무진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노진 선수가 일 라운드를 버텨냈습니다.
하지만 이노진 선수가 무너질 것 같았는데 일 라운드를 버텨냈어요.
네. 어, 상당히 상당히 투, 어, 상당히 목석같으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러니까 그렇죠.
맞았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노진 선수가 좋은 펀치를 정말 많이 맞았는데도 흔들리거나 뒷걸음질 치지 않고 맞받아 치면서 계속 유효타를 허용하면서도 일 라운드를 버텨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음 라운드가 궁금해지죠.
그렇습니다. 자, 정용완 선수보다 이노진 선수가 오 센티미터가 크기 때문에 리치에서 우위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정용완 선수가 근거리 타격전이 굉장히 능하네요.
아, 정용완 선수의 그 공격이 상당히 야무져요.
네.
지금 그 골라 때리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노진 선수는 일단 공격 일변도라면 정용완 선수는 상대의 움직임을 보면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작년 칠월에 데뷔할 때보다 정용완 선수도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노진 선수. 이 선수 역시 배틀로얄 출신인데요. 십육 강전에서 전진욱 선수에게 아주 아쉽게 패했습니다.
그때 저희가 중계를 해드렸었죠.
네. 그때, 그때 당시 마지막 경기였었는데 전진욱 선수가 어, 승리를 하긴 했지만 이노진 선수가 그때도 오늘과 같이 비슷한 모습으로 쓰러질 듯 쓰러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어, 이노진 선수가 참 터프한 그런 그 매력이 있는데요.
아, 맷집이 상당합니다.
하지만 그 맷집에는 한계가 있어요.
네. 자, 라이트!
자, 풋워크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리고 피하면서 라이트.
자, 지금 한 바퀴 반 바퀴 돌아서 라이트를 치는 정용완 선수.
네. 네.
어, 좋은 기술이에요.
그렇습니다. 탄성이 나올 정도의 풋워크를 보여줬던 정용완. 이번에도 빠르게 그리고 레프트!
자, 이게 발의 차이거든요.
네.
정용완 선수의 스텝이 있기 때문에 이노진 선수의 발을 묶어놓으면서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숏 어퍼 이후 라이트. 레프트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이노진 선수의 반격을 정용완 선수도 허용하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노진 선수가 이런 좀비 복싱, 이렇게 쓰러질 듯 쓰러지지 않으면서 끝까지 가는 선수거든요. 레프트, 바디, 바디로 응수. 들어오는 이노진을 때려냈습니다. 라이트. 자, 지금도 숏 훅과 숏 어퍼컷으로 상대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정용완. 역시 정용완 선수는 이런 파워 복싱에 굉장히 능한 선수인데 데뷔전 첫 경기 첫 라운드에 상대 중국 선수를 다운시킨 적이 있습니다. 자, 심지어 그때 당시에는 중국 원정이었는데요.
아, 그건 이제 세 번째 경기였고요.
네네. 아, 윤효재 선수와의
네.
프로 데뷔전을 가졌었네요.
어, 중국 원정에서는 이제 최근에 패했고요.
네.
어, 데뷔전 때 윤효재 선수에게 한 번 다운을 빼앗고 판정승을 거뒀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피하면서 라이트, 숏 어퍼, 바디, 컨비네이션.
이노진 선수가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정용완 선수는 이노진 선수의 그 공격을 피해가면서 본인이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노진 선수는 공격을 할 때 상대를 보고 주먹을 휘둘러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자, 피해주면서 라이트! 아, 방금은 제대로 꽂혔습니다. 자, 하지만 이노진 선수의 표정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오히려 이 상황을 즐기는 듯한 모습입니다.
아, 그러네요.
네. 레프트, 라이트. 이렇게 이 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이 라운드도 정용완 선수가 우세한 그런 라운드였고요.
네.
어, 좋은 펀치를 많이 맞았지만 그 이노진 선수도 계속 반격을 해보려고는 해요.
네. 네.
하지만 그 정용완 선수를 잡지는 못하고 있고요.
자, 이제 이노진 선수가 정용완 선수를 잡기 위해선 더 정확한 유효타가 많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이노진 선수는 자, 또 조지 포먼을 핵주먹이잖아요. 이 선수 역시.
그렇죠. <laughs> 이노진 선수 역시 지금 나이가 서른다섯 살이에요.
네.
현재 그 철강회사의 십 년 차 영업직 그 근무를 하고 있는 회사원인데 어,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복싱을 좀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laughs> 아, 네.
근데 늦은 나이에 이제 하다 보니까 그 조지 포먼이라는 선수를 또 동경하게 된 것 같고요.
네.
이 선수는 그만둘 생각이 전혀 없어요. 앞으로도 계속 선수 생활을 하고 싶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철강회사 영업직. 어우, 정신적인 트레이닝은 상당히 많이 되어 있는 <laughs> 선수겠는데요.
또한 그 한 회사에서 십 년을 일한 사람이라면 어디 내놔도 믿을만 하죠.
네. 대단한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정용완 선수 역시 어, 생업에 종사를 하면서 꾸준히 체육관에 발도장을 찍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모습이 지금 경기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용완 선수의 목표는 좀 특이해요.
네.
인파이팅으로 누구한테도 밀리지 않는 어, 그것이 목표라고 하는데 오늘 그 입증을 해나가고 있어요.
아하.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피해주면서 레프트였는데요. 자, 정용완 선수의 저 스텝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그렇죠. 정용완 선수가 데뷔전을 웰터급으로 치렀거든요.
네.
지금 미들급으로 올리면서 몸싸움이 좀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어, 아주 그 좋은 기량으로 그 몸싸움을 힘으로만 밀어붙이지 않고 잘 대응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파워뿐만 아니라 테크닉 자체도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 일단은 출혈이 있나요?
아, 출혈 같지는 않고요.
네.
아, 출혈이 있네요. 그 링 닥터를 지금 부르고 있고요.
네. 자, 출혈이 있으면 주심 판단하에 잠시 경기를 이렇게 멈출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현재 지혈을 하고 있는 이노진 선수인데 아, 목표가 야무집니다. 한국 타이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경기가 스톱됐는데 이게 펀치에 의한 부상이라면 티케이오 승.
아하. 네. 네.
아, 주심이 바로 손을 드네요.
네.
이렇다면 펀치의 가격에 의한 상처이기 때문에 티케이오 승이 맞고요.
네. 네.
우연한 버팅이라면 부상 판정으로 가게 되는데, 자, 지금 티케이오 승으로 정용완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 라운드, 네.
삼 라운드, 삼 라운드 부상 티케이오 승이죠.
네, 삼 라운드에 부상 티케이오 승을 가져가게 된 정용완 선수.